납땜 인두 써보면 힘이 좀 부족하다고 느낀 적 있죠? 오늘은 빠른 발열, 정밀한 컨트롤, 그리고 실사용 성능까지 세 가지 인두기를 직접 테스트해봅니다. 끝까지 보시면 어떤 제품이 진짜 최고인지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번호 삼 FNIRSI 납땜 인두. FNIRSI 에스 공이 스마트 인두기는 작고 강력하면서도 정밀한 작업을 위해 설계된 high-performance tool이에요. 백 도에서 사백오십 도까지 자유롭게 조절 가능한 강력한 발열 소자를 탑재해서 다양한 작업에 활용할 수 있고 영 점 구육 인치 아이피에스 컬러 디스플레이로 온도 상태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씨엔씨 가공된 알루미늄 합금 바디라 디자인도 깔끔하고 전문적인 느낌을 주죠. 또한 피디, 큐씨 같은 고속 충전 프로토콜을 지원해서 휴대성이 뛰어나고 출장이나 야외 수리, 원격 작업 환경에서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자동 슬립 기능이 있어서 에너지를 절약하고 발열 소자의 수명을 늘려주며 실수로 인한 과열이나 화상의 위험도 줄여줍니다. 그립감도 인체공학적으로 잘 설계되어 있고 팁 교체도 간단해서 초보자도 쉽게 다룰 수 있습니다. 게다가 발열 속도가 엄청 빨라서 몇 초 만에 원하는 온도에 도달하니까 빠른 수리나 대량 작업에도 딱이죠. 중국에서 제작되었지만 가격 대비 고급 기능들을 꽉 채운 제품이라 가성비 고성능 스마트 인두기를 찾는 분들에게 정말 매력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제품 링크는 설명란에 제공되어 있습니다. 번호 이 ALIENTEK 납땜 인두. ALIENTEK 티 팔십랑 티 팔십 피는 전문가부터 디아이와이 좋아하는 분들, 그리고 입문자까지 다 쓸 수 있는 강력하고 휴대성 좋은 인두기예요. 티 팔십은 가볍고 사용하기 편하고 Type-C 전원 포트를 지원해서 피디 같은 고속 충전 프로토콜도 문제없이 쓸 수 있고 다양한 전압 입력도 지원해요. 가열 속도 진짜 빠르고 온도 복구도 금방 되고 팔십 도에서 사백오십 도까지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또 똑똑한 유도 시스템이 들어있어서 잠시 놔두면 자동으로 절전 모드나 슬립 모드로 전환돼서 전력도 아끼고 팁 수명도 길게 쓸 수 있어요. 팁은 씨 이백사십오 타입을 쓰는데 작업에 맞게 교체 가능하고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핸들은 장시간 작업할 때도 편안하게 잡을 수 있습니다. 중국에서 제작됐고 학생, 취미 생활하는 분들, 수리 기사님, 전문가까지 누구나 쓰기 좋은 강력하면서도 휴대하기 좋은 인두기예요. 강력한 발열, 빠른 반응 속도, 그리고 스마트한 기능까지 티 팔십, 티 팔십 피는 어디서든 실험실급 성능을 바로 손안에 가져다주는 만능 인두기라고 할 수 있죠. 제품 링크는 설명란에 제공되어 있습니다.
번호 일 MINIWARE 납땜 인두. MINIWARE 테스 백일은 작고 가벼운 사이즈지만 전문가급 성능을 제대로 보여주는 휴대용 인두기예요. 인체공학적인 디자인의 미끄럼 방지 손잡이, 그리고 기존보다 커진 엘이디 스크린까지 들어가 있어서 오래 작업할 때도 그립감 좋고 훨씬 편합니다. 테스 백일 안에는 스마트 엠씨유 칩이 들어있어서 팁 온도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해주고 열을 일정하게 유지하면서 전력도 아껴줘요. 또 이중 온도 센서랑 초고속 가속 기술 덕분에 켜자마자 순식간에 예열되는 것도 장점이죠. 온도는 총 세 가지 preset 모드를 지원하고 필요할 때는 one button turbo boost로 추가 열까지 바로 뽑아낼 수 있습니다. 전원 입력도 유연하게 쓸 수 있는데요. 디씨 오천오백이십오 잭은 물론 유에스비-C 포트까지 지원해서 구 브이에서 최대 이십팔 브이까지 전부 커버돼요. 기본으로 포함된 내열 실리콘 유에스비-C 케이블도 튼튼해서 고온 환경에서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출력 온도는 오십 도부터 사백 도까지 자유롭게 조절 가능해서 섬세한 작업부터 고난이도 납땜까지 다 커버할 수 있고요. 중국에서 제작되었지만 미니웨어답게 믿을만한 퀄리티와 안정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제품 링크는 설명란에 제공되어 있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채널의 최신 제품 리뷰 영상을 받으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